저쪽 산을 넘어가면 첫 번째 건물이 있어.
고맙다, 드미트리. 중앙 컴퓨터 찾으면 무전하지.
우즈, 케이지비가 이중간첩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
이거지.
이번 시즌 우승만 하면 죽어도 여한이 없겠는데 말이야. 아, 연료 때문에 한 시간밖에 못 기다려. 지각하면 알아서 빠져나오라고.
메이슨, 이동한다.
저자가 내부자인가?
싸구려 보드카와 캐비어 냄새에 현혹되지 말라고. 드미트리는 제대로니까. 시체들이 어디 묻힌지 다 알고 있어. 또 반은 직접 묻었어. 조심해. 능선에 적 정찰이다. 아직 거리가 있을 때 처리해야 돼. 잘했다. 잘했어. 계속한다. 한 놈 죽여. 나머진 내가 맡지. 야, 메이슨, 내 것도 남겨줘. 제길 불안해 보이는데 그래도 놈들이 잘 썼다면 뭐.
그럼 한번 가볼까?
어때? 쉽지? 예전 세컨 건물이다. 아슬아슬하게 버티는구만. 계속 간다. 저격수가 있다. 들키면 안 돼. 조심해. 들키지 마. 잘했어. 더 있나? 깔끔해.
처리 잘했어. 처치. All clear. 괜찮은 것 같군. 하, 끝내주는데. 와우.
Кран почти готов к работе на седьмом участке. Понял. Мы извлекли Э В М из хранилища данных и готовимся к транспортировке. Когда кран будет готов, сразу же дайте мне знать. Так точно.
소련 말이라 긴가민가 한데 놈들이 크레인으로 중앙 컴퓨터를 빼내려는 것 같군. 크레인을 찾으면 중앙 컴퓨터도 있을 거야.
뭐 고소공포증은 없으니까.
수준 맞군. 조심해! 저게 핵 벙커다. 곧 중앙 컴퓨터실이야. 케이블 타고 간다. 헬리패드 쪽 적을 먼저 처리하면 괜찮을 거야.
아까 먼저 탔잖아.
이번에도 먼저 가.
될 대로 되라지.
메이슨, 살아있나?
지에게 총을 잃었어. 다음엔 네가 먼저 타. 여기 터널이 있다. 넌 다른 방법을 찾아봐.
알겠어. 조심.
우즈. 하, 젠장.
젠장 죽잖아. 응, 석궁 볼트다.
Это место было заброшено после схода лавины. Я слышал, что при раскопках были найдены тела с пулевыми ранениями.
Ты что, хочешь сказать, что наше начальство скрыло вражескую атаку на советской земле?
Лавины не стреляют в людей.
Я в любом случае.
Мне нужно подкрепление. Боишься привидений?
Я боюсь заблудиться и замерзнуть насмерть, слушаю твои идиотские байки. Давай уже закругляться с обходом.
Я тебя вижу!
В любом случае, разве здесь есть что-то важное? Не вижу ничего ценного.
Я посмотрю! Я тебя вижу!
Что это было? Мне нужно подкрепление. Ищу укрытие!
그래, 들려. 가까운 것 같군.
여기다! 왜 이렇게 시끄러워? 모스크바까지 다 들리겠어.
솜씨는 여전하군.
내 밥값은 해야지. 이쪽이다. 채굴 위치 보여? 지도가 맞다면 왼쪽으로 좀만 틀어봐. 약간 북쪽. 놈들이 중앙 컴퓨터만 노리는 것 같진 않아. 슈타이너가 온갖 일은 다 벌려뒀었으니까 노바 식스는 그냥 빙산의 일각이지. 음, 놈들이 정리하고 여길 뜨려는 것 같은데. 됐어. 저기 뭐지?
컴퓨터는 찾았나?
빙고.
채굴 위치랑 크레인 위치가 똑같아. 기지 서쪽에 커다란 크레인이 있다. 윈치 챙겨. 저기로 가야 돼.
잠깐, 뭐? 윈치?
미안한데 잘 안 들려.
Надо закругляться. Здесь посторонние!
드미트리, 우리가 밀린다. 뭐라도 좀 쏴봐!
필요 없는 줄 알았지? 어, 불꽃 축제 같군, 안 그래? 고맙다고?
너무해! 됐어. 밑으로 내려가자. 참 조심해! 포탑 조심! 방패하겠다! 왕패! 포탑에 깨지기 싫으면 숨어! 정면 공격이다!
잘했어! 놈들이 나온다! 팀라인에 적이다! 이건 버티겠지.
우즈, 현장에 도착했다.
레이스, 가자!
준비됐어?
보인다, 드미트리. 기다려! 레이스, 밑으로 내려가야 돼. 당장! 레이스, 밑으로 내려가야 돼. 당장!
근데 얼마나 컴퓨터야? 너무 크면 이륙 못할 수도 있어.
어, 그냥 무난한 사이즈야.
근데 얼마나 컴퓨터야? 너무 크면 이륙 못할 수도 있어.
어, 그냥 무난한 사이즈야. 계속 가! 씨발, 장전해! 드미트리, 준비됐다. 윈치 내려!
내린다.
고정했다, 드미트리. 끌어올려!
올린다!
조심하라고!
뭐야, 무난한 사이즈라며!
헬리콥터, 페이스 올려!
꽉 잡아!
빨, 천천히 조심해!
빠르게, 천천히, 어느 장단에 맞추라는 거야? 잘 쏘긴 해!
됐어, 드미트리. 귀환한다.
접니다.
메이슨과 우지가 야만타우에서 가져온 컴퓨터 분석을 끝냈다.
네.
페르세우스는 드라고비치가 천구백육십팔 년에 사용한 요원들 이름을 찾고 있었어.
이름을 주십시오. 애들러 팀이 추적할 겁니다.
페르세우스가 지웠어.
이런 씨.
이제 그 요원들 이름을 찾을 수 있는 곳은 한 곳밖에 없어. 루비안카.
예? 케이지비 본부요? 페르세우스가 왜 직접 안 갔습니까?
나도 몰라. 아마 놈도 뭔가 구린 게 있나 보지.
애들러에게 알리죠. 제대로 할 게 아니라면 안 하느니만 못할 겁니다.
애들러, 벨리코프가 모스크바에 도착했습니다.
계획대로 한다. 벨은 나랑 가고 라자르는 철수 준비해둬.
애들러, 지금 케이지비에 벨이랑 간다고? 미쳤어? 메이슨이나 우즈를 기다리라고.
메이슨이나 우즈 필요 없어. 벨이 필요해. 실력이 있으니까.
지금 장난하나? 쓸데없이 전부 위험에 몰아넣고 있잖아.
쓸데없지 않아. 다 계산된 거다.
실패하면 이름을 절대 못 구하니까 명심해둬. 다 끝이라고.
넌 할 수 있어. 허드슨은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사람만 믿는다.
알아볼 어, 확대기가 새로 왔어. 암실에 설치해두지.
자네가 이번 임무에 적임자라고 얘기하고 싶어서 왔나? 간단히 말하자면 자넨 이 임무에 적합하지 않다는 거야. 내가 틀렸던 걸 확실히 증명해보라고. 알 만큼은 잘 알고 있지. 그리고 어차피 자네가 상관할 바 아니니까 알려고 하지 마. 벨리코프와 접촉하고 애들러 지시를 따르면 돼. 안 돼. 케이지비의 가장 내밀한 데이터베이스를 파고드는 일이라 아무리 벨리코프라도 너무 위험해. 들어가면 벨리코프는 작전에서 빠질 거야. 그렇게 할 만한 여유가 없어. 벨리코프가 제복을 줄 거다. 다음은 너희가 알아서 해결해. 전략적으로 판단하면 미친 짓이나 다름없어. 그래서 더욱 애들러의 능력을 믿을 수밖에 없는 거고. 애들러의 가장 듬직한 동료, 아니면 인간 방패. 훌륭한 제안이군.
셸이 어찌됐든 씨아이에이에게 정체를 들켰나 봐.
뭔 생각해? 정부기관을 뚫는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야. 아무리 보안이 철저해 보이는 곳이라도 약점은 하나씩 존재하지. 이번 일을 보자면 케이지비 놈들이 너무 자만하고 있다는 게 약점이 되겠지. 당연하지. 이번 임무에 제일 적합한 사람이 바로 너야. 내가 상대할 테니까 넌 정보를 알아내. 걔는 왜 물어? 음, 몰라. 내 사람은 아니야. 상황에 따라선 모르는 사람과도 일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 엠아이 식스는 보통 주변 쪽부터 시작해. 의존국에 요원을 심고 소련은 차근차근 진출하지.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벨리코프는 우리 편이라고 해두지. 난 허드슨을 믿어. 가끔 별로긴 한데 그래도 바보는 아니거든. 그래.
착하게 살지.
라자르, 고마워.
뭐가? 소련말 실력 좀 보자, 벨.
아, 파크는.
<laughs> 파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야 뻔하지.
파크는 진짜 프로야. 베를린에서 일해보고 완전 놀랐다니까. 나 원래 사람 잘 안 믿거든. 파크는 우리 패밀리야.
<laughs> 패밀리 좋아하네.
그래, 그래. <laughs> 아니, 케이지비 본부잖아. 너한테만 하는 얘긴데.
나한테도.
그래, 너도. 난 차로 픽업하는 것 그 이상은 가까이 안 가고 싶어. 인생 잔치는 지름길이거든.
종, 종! 잔이 아니고.
종이나 잔이나 그게 그거지. 그래, 모스크바까진 머니까.
안 돼.
벨, 여기서 만날 줄은 몰랐네. 아주 간단해. 말수나 접촉, 행동을 최대한 줄여. 최대한. 등잔 밑이 어둡다는 얘기는 들어봤지? 그렇게 허를 찌르는 거야. 나서봤자 좋을 건 하나도 없어. 난 침투와 철수를 맡았어. 루비앙카 광장까지 들키지 않게 동선을 짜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 모두 문제없이 굴러가야 되고 거기에서 팀 빼내는 건 또 다른 골칫거리지. 팀의 탈출 경로를 짜려고 최신 공중정찰 정보를 요청했어. 불확실한 요소를 다 없애야지. 소련에서 빠져나오는 것만으로도 아주 큰 도전이 될 테니까. 허드슨 성격이 그래. 절대 못 믿는 사람과 완전 믿는 사람으로 나누지. 너도 언젠간 후자에 들어가겠지. 신경 쓰지 마. 허드슨은 다른 정보기관과 함께 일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 근데 레이건 대통령이 애들러 작전을 승인한 뒤로 얌전한 애국자처럼 잘 따르고 있지. 별로 자랑할 거리는 아니니까, 벨. 이 흉터가 난 건 철없던 시절의 실수였어. 알리고 싶지 않은 일이라서. 개성을 표현하고 싶으면 더 좋은 방법도 많잖아. 이 바닥에선 사람들한테 너무 강한 인상을 남기는 게 좋은 건 아니거든. 필요하면 말만 해.